다 같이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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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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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 삼겹살에 된장 고추장 넣고 상추 밑에 깔고 마늘 양파 넣고 한 입에 쏙 한 입에 꿀꺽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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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게 좋아. 김치찌개 된장찌개 두부 한번 넣고 얼큰하게 푸짐하게 뽀글뽀글 끓여 한 입에 한 입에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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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네가 좋아. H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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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love dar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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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kiss. 사랑해 너만 사랑해. 통통통통통한 귀염둥아. 고민 고민하지 말고 걱정 걱정하지 말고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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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 신이 나게 먹어 먹어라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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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 사랑스런 통통 다 같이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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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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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 오징어 땅콩 만두채빵 라면 햄버거와 피자 우유 스파게티 한 입에 쏙 한 입에 쓱싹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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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게 좋아. 다이어트 다이어트 미녀는 괴로워. 포동 포도 포도 같은 미녀는 괴로워. 가슴에 가슴에 뜨거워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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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네가 좋아. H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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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love dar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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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kiss. 사랑해 너만 사랑해. 통통통통통한 귀염둥아. 고민 고민하지 말고 걱정 걱정하지 말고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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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 신이 나게 먹어 먹어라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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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 사랑스런 통통 먹어 먹어 먹어.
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좀 맛있는 요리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이 가을과 겨울 중간 사이에 좀 맛있는 요리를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골뱅이탕을 준비했습니다. 이 골뱅이탕은 제가 자주 즐겨 먹는 안주인데, 한번 영지씨 먹어봤어요?
아니요. 저는 그냥 유동골뱅이만 먹어봤습니다.
아, 유동골뱅이.
네.
이거는 제가 한 일주일 걸렸어요. 이거 생물이거든요. 이게 냉동으로 온 게 아니라 바로 잡아서 바로 온 거기 때문에 정말 싱싱해요.
이 요리 과정이라든지 그런 거는 제가 아까 앞 영상을 보시면은 요리를 어떻게 했는지가 나올 거예요. 우선은 여기 방금 만든 육수를 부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커요, 이렇게. 이렇게 커요.
자, 이거는 제가 1시간 전부터 끓인 육수거든요. 이 육수는 특별하게 들어간 건 없고, 멸치하고 뭐 다시마, 뭐 그다음에 고춧가루, 뭐 그런 거 대충, 그리고 우리의 국민 조미료 다시다가 들어갔어요. 자, 불을 세게 켜고.
지금 먹어도 됩니까?
네, 잠깐만요. 하나만 맛볼게요. 이제
하나 건져서 접사로 한번.
먼저 애기 한번 찍어볼게요. 큰 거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. 우리가 어이구, 씨, 이거
한 입에 못 먹겠지?
아유, 전 먹자.
잘 먹겠습니다. 젓가락 좀.
아, 이게 좀 식어야 하니까 골뱅이를 하나씩 갖다 놓고,
국자도 없네?
아, 이 컵은 있어요.
준비된 게 많이 없네?
아, 국자 그때 누가 가져가가지고. 자,
이거를 보여달라.
이거 한번 먹어봐. 자, 아이고, 회오리가. 자, 하나씩. 자, 안주 준비됐어? 자, 짠, 건배하자. 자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어때?
아, 쫄깃쫄깃하구만.
나는 풀었어. 안 나와, 얘네가. 반대로 빼야겠어. 아이고, 씨. 얘는 몇 개가 터져가지고.
망치로 깨서 먹으면 안 되나? 망치로 뚝딱 해서.
우와.
큰 거는 더 끓어야 돼, 지금. 이거 먹으면 안 돼. 조금, 네.
다 익은 건데, 여기 안에까지가 안 익어, 안에까지가 안 찾아가지고. 그래서 그래. 다,
해달이 배에다 올려놓고 돌로 때려서 <laughs> 먹잖아. 그런 것처럼 해서 먹으면 안 된다? 그러니까 안 나오는 것 같아, 진짜.
집에서 20분을 삶았거든.
큰 거는. 20분 밖에?
이게, 근데 안에가 아직 안 익었네. 아직 차네. 속 안이. 쬐깐한 건 다 익었으니까,
잔챙이들을?
애기들은 다 익었으니까. 아니, 익었다 보다 데펴줬으니까.
이런 애들은 이렇게 튀어나오네, 그냥.
아, 그래서 그냥 소라처럼 쭉 썰어 먹으면 돼. 나는 소주, 소주. 자, 한잔 합시다. 짠. 자, 짠. 좀 더 편하네. 잔챙이들은. 안에 뒤져보면 겁나 많어.
종이컵으로 국물 떠먹어야 되나?
다음에 준비해줄게. 네.
오늘은 급하게 여기 차고에서 먹는 거라.
근데, 아니, 창고가 아니라 형 회사야.
저 안에 사무실도 있고.
아니, 내가 먹어.
아,
아우, 시원해. 몇 잔을 먹어야겠다. 아우.
ASMR.
아. 이제 골뱅이탕은 그 조리법이 진짜 간단해. 우선은 그러니까 큰 거는 한 20분, 작은 거는 5분에서 10분 사이 정도를 깨끗이 세척을 한 다음에,
점액질 같은 게 많이 나온다면서.
그래서 그러니까 소금물에 한번 담궈서 한 1시간 정도에서 한 두세 번 빡빡 씻은 다음에,
낙지 빨듯이, 문어 빨듯이.
아, 그렇게 하면 깨져. 이게 큰 거는 괜찮은데 작은 애들이 엄청 잘 깨지기 때문에 살살 씻어야 돼.
어.
큰 거 애들은 여기 있는 데를 솔로 깨끗이 씻고, 그 다음에 뭐 된장 하나, 그 다음에 소주 반 컵 정도를 해서 한 20분 정도 삶아.
음.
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세척을 해야 돼.
비린내를 없애주는 건가? 소주하고 그게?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내 고유 냄새들이 있거든. 이걸 바로 골뱅이탕을 바로 이렇게 끓여버리면은 이 점액질 때문에 이 국물이 맑아지지가 않거든. 지금도 마찬가지로 계속 끓으면 끓여주면은 얘가 이 내장하고 섞여갖고 국물이 탁해져. 이게 지금 이 정도 얼마 정도 샀을 것 같아? 생물.
금액으로?
금액으로.
금액으로 이게 생물이니까 한 5만 원?
이거 배송비까지 포함해가지고 3만 몇천 원 정도 샀거든?
어,
근데 이 정도의 양의 식당에서 먹으려고 하면은, 아, 대략, 이거는, 이거의 3분의 1 정도가 3만 원 정도 하거든. 골뱅이 집에서. 근데 지금 이거는 이 정도 양이면 거의 10만 원 넘지. 그러니까 집에서 3만 원 정도를 사서 그냥 멸치국수, 멸치 육수 같은 거 내가지고 같이 끓여 먹으면 되거든. 겨울철에 정말 얼큰하고, 그리고 이게 또 건강에 좋대, 골뱅이가.
어디에 줬을까?
글쎄, 검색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, 자, 여기 아래, 이거 나오죠?
내가, 내가 그 검색해서, 어, AI한테 물어볼게.
이거 어디가 좋은지. 자, 또, 마셔!
짠. <clears throat> 다음에도 해줄 겁니까?
다음에 어떤 요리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좀 맛있는 요리 뭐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.
일단 냉정하게, 이 만약 밀키트라면은 냉정하게 평가해 드릴게요. 맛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정말로 이거를 먹어도 되는지. 어이씨, 이게 또 안 나.
국물도 지금, 딱 소주 안주에 딱이네.
국물 좋지.
응.
이거를 형이 까서 놔둘게. 얘네들 먹으라고.
오, 오, 친절하다. 이런 자상한 모습.
까서 큰 거 먹어, 큰 거. 애기 먹지 말고. 큰 거 먹어. 어우, 소주 먹었더니 취하네. 응. 아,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? 여기서,
그래, 그래, 이 맛이야.
아, 어, 아, 얼큰하다. 괜찮아, 국물 먹어봐봐. 여기 바로 떠서 먹어봐봐. 얼큰하지? 어.
아까보다 더, 우러나나 보다.
아래 청양고추를 겁나 넣었거든, 내가.
칼칼하게.
청양고추. 소주 한 잔은 좀 얼큰해야지. 벌써 한 번 다 비웠네? 응. 그런 거. 자, 짠! 하나 먹자. 와, 취한다, 취.
이게 익으니까 속 빠지네.
그러니까, 안, 이게, 아니, 다 익었는데, 이게, 뜨겁게,
뜨겁게 데피는 거.
네, 나와라. 음, 음, 알았어.
왕건이 하나 먹어볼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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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먹어봐.
이거 앞에 가고 따야지. 이거 먹으려고? 이렇게 손을 떨어. 아니, 입으로 뜯어, 입으로 뜯어, 입으로 뜯어.
음,
큰 게 맛있어. 작은 건 맛이 없어요.
음,
큰 거는. 여러분, 여기 골뱅이 사실 때 이 작은 것보다 큰 거 사세요.
음.
그러니까 좀 더 비싸더라도 큰 거 사시는 게 맛있어요. 작은 거는 먹기도 불편하고 또 고유의 냄새가 있어요. 냄새가 좀 많이 나요. 큰 거는 정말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.
소라 숙회보다도 맛있는데?
아니지, 이건 진짜 맛있지.
어, 그냥 소라 숙회, 이런 거보다.
난 솔직히 소라숙회를 좋아해서 나는
음, 음,
다음 컨텐츠는 뭐 할까?
음.
형이 잘하는 게 닭볶음탕이거든?
닭볶음탕 좋지.
닭볶음탕인데, 근데 밀키트도 한번 해볼까? 밀키트 중에서 뭐 곱창이라든지, 뭐, <clears throat>
음. 먹어봤던 데 있어? 좋은데?
있긴 있는데, 한번 집에도 있긴 있는데, 다음 요리를 곱창을 할까, 곱창구이를 할까, 아니면은, 곱창구이? 그리고 곱창 전골.
전골.
전골 좋지. 아니, 전골은 딴 거 없어.
겨울이니까, 이제.
이 곱창에다가 그 오뚜기 사골 있잖아. 거기다가 붓고, 그 다음에, 육수 그걸로 하면 돼.
아, 육수.
그 베이스로 하면 돼. 그리고 거기 써 있어. 그리고,
파랑 넣을 거야?
아, 넣어야지.
어.
넣어서 곱창 전골도 괜찮고, 아니면은 뭐, 닭볶음탕, 뭐, 소뚜껑 닭볶음탕도 괜찮고, 겨울철에 맛있게 안주할 수 있는 것들 한번 찾아봐야겠지.
맛있겠다. 곱창 맛있겠다.
곱창 할까? 곱창,
응, 곱창. 다음 거는 곱창.
아, 도시. 왜 안 나온다. 나왔다.
민기야, 이걸 찍었어야지.
아우, 안 나왔다.
크다.
여기가 나오고 거기가 안 나오네.
그래, 여기? 지금 내가 먹지. 자,
뭔데 얘는 좀 맛이 다른데? 얘는 왜 뻑뻑하대?
뭐가 더 짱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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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데폈나 보다.
아니, 안 데핀 게 아니고 뻑뻑해.
뻑뻑해?
응.
쉬워.
거기
아까 먹었던 건 쫄깃쫄깃했는데,
아직 가열이 안 돼서.
어.
큰 것들은,
그래.
간 식감인데, 간.
그러니까 큰 것들은 이게 팔팔 끓여가지고 좀 오래 끓여야 되는데 미리 준비해 놓고 하는 거야.
네, 한잔합시다.
짠.
아.
아우.
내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정말 부러운 게 정말 많이 먹는 사람들 있잖아.
타고났지, 그거는.
와, 난 진짜, 와, 대단한 것 같아, 진짜.
타고났거나 아니면 뒷작업을 하거나.
맛있어. 응. 건철이가 다 이거 해주니까 맛있네. 어. 아. 어, 이번에 맥주랑 짠 한번 해봐요.
네.
자, 짠. 아,
짠.